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임실 달구네 농장 농장주 설승환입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에, 국회 에, 의사당 민의의 전당에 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샅샅이 민의의 전당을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 나옵니다. 잘 찍으시고.
공화당은 저 박정희가 만든 거잖아.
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주요 정당 변천사가 이렇게 있네요. 어,
에스엔에스 중계하시는.
어, 여기에 특이한 거는 어, 제헌국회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날 에, 선거를 했습니다. 어, 임기 이 년으로. 아, 여기 우리 임실순창 아, 아, 남원 국회의원이신 이용호 국회의원님이 나오셨네요.
아유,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아, 아, 한 말씀 해주시죠. 임실 에, 순창 남원 지역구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계시는데요.
예, 하여튼 저 어, 국회의원 이용호입니다.
예.
어, 여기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드리고 우리 남원 이십 순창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예, 예. 예, 우리, 예. 아, 우리 어, 총무님, 예, 예. 예, 아, 우리 수행비서님도 계시네요. 예, 애쓰십니다. 아, 예. 아, 이렇게 보면은, 어, 대한민국 국회 에, 선진의회 민주주의를 이룩하다 이렇게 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민의의 전당이신 어, 국회의사당이 이렇게 보이고요.
민전당, 민전당이 아니고 개, 개당.
아?
민전당이 아니고 개당이에요.
예, 예, 예.
요새 계속 개당을 했잖아.
아, 이렇게 보면은, 어, 대한민국 국회가 첨단 전자의회를 구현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눈 밝은 사람은 눈이 밝은 사람은 김남중이 사귈 거예요. 마음 착한 사람.
근데 이건 뭔지 왜 뭔 사진이요 이것이?
아, 십팔 대, 십팔 대 총 찍었던 거.
우리
이름 다 써놨네 여기다가. 싸울 때야 왜? 중앙이가 있네. 바로 뒤 이렇게 한마디 하고 싸울 때 잡아야 안 되고 이제 안 싸우게. 언제? 그래도 그래도 좋아야지.
아, 우리 남성계 회장님이신 아, 우리 회장님 이렇게 포즈를 취하고 계시네요. 아, 예. 아이고, 예, 우리 어, 이용호 국회의원님이 예, 예,
의원님은 아까도 찍어주더만 또 찍어주네.
남원 이십 순창
예.
예, 예.
방송국이에요 지금?
방송국이야? 유튜브 방송국.
아, 유튜브 방송입니다. 예,
홍보위원장으로 모셔야 되겠구만.
예.
강상원 강상원 신랑 장로 한번 아 그래요?
우리 임실 성수에서 오신 어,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윤한종 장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디다 올려요? 유튜브에다?
실시간 나와줘 뭐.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국민과 함께하는 어, 일하는 국회, 에, 이렇게 에, 우리는 일하는 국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아, 지금 어, 여기는 국회의사당 참관 방청석입니다.
본회장, 본회관이 본회관, 본회장.
예? 아, 본회의장. 예.
근데 저 아버님 이 안에서는 동영상이 안 돼가지고 사진만 되고 동영상이 안에서 안 돼서요.
아, 이거 찍, 찍. 예? 안 돼요? 어, 예, 알겠습니다. 예.
너무 죄송해요.
예, 예.
아, 그러면 음, 여기 촬영은 그 국회의사당 내부는 어, 촬영이 금지돼 있어 가지고 아쉽게 어, 창건 방청석 앞에서 이렇게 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